자, 이번 영상에선 삼십 시즌 초반 구간에 부족한 칼데산에 필요한 보석들을 일월 한정 이벤트 맵인 트리스트럼의 어둠을 이용하여 최고의 효율로 파밍할 수 있는 트리스트럼 보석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오 시즌과 삼십 시즌의 테마로 채택된 지옥의 군주 영혼 보석들은 칼데산용 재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보석 영 랭크짜리는 오십 등급의 칼데산이 가능하고 이후 일 랭크당 이십오 등급의 칼데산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삼 랭크 영혼 보석은 속제 속삭임과 마찬가지로 백이십오 단 칼데산을 할 수가 있어서 초반 구간에 부족한 석화된 비명을 아낄 수가 있겠습니다. 영혼 보석을 많이 확보하더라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초반에는 망가진 왕관으로 발산 효과를 받으면서 파밍을 하더라도 절대로 칼데산을 마구 발라가며 사용할 만큼 온전한 왕실 보석을 확보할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다량의 영혼 보석과 일반 보석이 필요하겠죠. 이 부분을 트리스트럼 어둠 이벤트 맵에 있는 도살자와 해골왕만을 잡는 트리스트럼 보석런을 하여 다량의 지옥군주 영혼 보석을 확보하고 나중에 해금해볼 보석은 킵해둔 다음에 잉여 보석을 분해해서 황실 보석과 온전한 왕실 보석을 수급하면 되겠습니다. 트리스트럼 미궁 일, 이 층은 일자 맵이라서 무지성으로 달리시면 되겠고, 미궁 삼 층은 무조건 위쪽이 스타팅 포인트로 잡히고 맵 모양이 마름모 모양의 사각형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해골왕 맵은 옆쪽 위에 고정으로 출현하기 때문에 새길이 나오면은 건너간 후에 위로 올라가면은 확정적으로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최대한 기동성을 확보하여 빠르게 도살자와 해골왕으로 보석 수급 많이 하시고, 트리스트럼 어둠 이벤트는 일월 한정 이벤트이니 시즌 초반에 시작하신 분들은 나중에 해금할 영혼 보석을 킵해두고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하코에서 식중인 아그누스였습니다. 즐거운 삼십 시즌 되세요.
못해. 못해. 더 기다려야. 못해. 더 기다려야. 마을의 더 기다려야 돼. 복수다! 그건 못해. 더 기다려야 돼. 더 기다려야 돼. 그건 못해. 그건 못해. 복수다! 더 기다려야 돼. 더 기다려야 돼. 더 기다려야 돼. 더 기다려야 돼. 어둠이 널 더 기다려야 돼. 더 기다려야 돼. 더 기다려야 돼.